올리잖아.
왜 전교생 방송에 도준이가 한대.
아니야.
그런데
정교생 방송이 뭐냐? 전국 방송에 올려야.
전국 방송 어떻게 올려요?
올릴 수 있어, 나.
그거야 찍어 부끄러워가지고 아 그만해 했는데요. 안 붙여가지고
아, 임도윤! 개새끼가!
바로 차봉이가
임도윤! 이렇게.
이거 방송에 혼자 해라보기 말비다이다.
어. 오케이. 아, 내가 유튜브 켰었죠? 이걸 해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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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했다. 와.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저 좀 지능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오, 오. 야호! 야! 두두두두두. 얍, 얍, 얍. 아, 이거 한번, 한번 실패. 이건 솔직히 어려워요. 아야! 아야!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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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그렇고. 마지막 때 진짜 어렵던데. 와. 하나, 둘. 유벽하면 좀 끈질기네요. 응, 이 버벅거리는 거 뚫리던데. 내 막. 어, 어, 떨어질 뻔했어. 아! 오로! 니 진짜 어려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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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지금 학교에서 잘 안 되는 건가?
애들 때문에 저 죽을 뻔했어요. 아니 애들이, 아니 얘가 올라오고 있는데 애들이 세 칸밖에, 아니 두 칸도 먹기, 두 칸밖에 안 올라가는데, 아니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라 했는데 내려오니까 죽었어요.
여기 앉아야지.
안 돼요. 형, 쏘 끝났어?
아야, 우리 진영 좀 벌칙했어.
어, 뭐야, 못한 거야?
야야야야.
왜 조금 저 그냥 아, 안 되구나. 와씨, 어둠 신이다. 나보단 잘해.
와. 이걸 깬, 짧지만 어려운 워럽타워.
깼어?
어, 깼어.
와씨.
지금 녹화 중이야.
에?
라이브 녹화 중.
혹시 진짜네? 유튜브 올릴 거야?
응, 유튜브 올릴 거지?
구독자 삼만 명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안 될,
구독자, 형! 구독자 천 명.
응. 아니, 근데 안 될 수도 있어.
구독, 구독자 천 명 안 하면 게이?
야, 그건 좀 심했지.
걔는 좀 그랬지. 걔는 남자.
저 유튜브 삼만 명 되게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샌마스터도웨이 뽕이 차오른 대로
야, 시우야, 다정이 변신다.
쌌사요나라. 이제
엄마 왜? 어.
그냥 깨볼게요. 어렵, 어렵지 않게 말고. 아우, 야, 어, 그냥 여기로 해야겠다.
어. 아. 아니, 아니, 알려주는. 안녕.
아이, 까비.
어. 아.
하이! 나니가 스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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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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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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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방, 두 방, 세 방.
응, 응. 구독자 삼만 명 되게 해주, 해주세요, 제발. 엔딩 좋아요. 아. 멈추면 죽는다고 알려줄게요. 아. 어따꾸따. 난 떨어져. 이, 모를까, 이십팔, 이십. 차! 응, 응, 응. 티. 야, 멈추면 안 죽잖아. 삼, 일, 응. 삼, 이, 일 하면 죽어. 좋았어.
상영이 온다는데 안 오네.
응. 하지마, 하지마. 응. 아, 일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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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오지마, 가지마.
십이 분 남았어.
몰라.
오십오 분에 가자.
그래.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네? 지금 동영상 몇 개야?
열 개.
열 개?
응.
난 매주 주말 업로드라.
응.
아, 잘 못하는데. 구독자는 몇 명이야?
응, 두 명. 사십 번 이거 세 명이야.
나는 열한 명.
<gasps> 진짜 많네.
이번 주말에 영상 찍으려고.
나도 영상을 찍어야지. 나 지금 유튜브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
나는, 나도야.
나 유튜브 하려고 오롭도 배웠어.
나도 유튜브 하려고 막 할머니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응. 그래?
어.
응.
오, 좋다.
어, 여기 왜 안 가지지? 지금 유튜브 찍고 있거든? 그래.
난 이번 주말에 찍을 거야.
그래?
어.
열심히 찍어.
어, 난,
나도 열심히 찍을 테니까.
난 매주 주말 업로드야.
왜 주말에 업로드?
평일에는 시, 내가 할 게 많아가지고 시간이 없어.
이런 쉬는 시간에 하면 되잖아.
근데
아, 힘드네요.
내일 찍을 거야.
내일?
어.
평일이니까?
내일 주말이니까 찍을 거야.
아, 아, 평일 아니지. 주말이지.
어. 음,
오타쿠 댄스! 난 특별하고 나는 그리 두렵지 않지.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볼게.
음.
이번 달에. 아니, 아니, 유월 달까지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볼게.
나 윌리엄 티비 그리고 찾았어. 응. 응. 나 윌리엄 티비 그리고 찾았어.
네? 구독 눌렀어?
응.
그래서 내 구독자는 총 열두 명이겠네.
응.
처음에 내가 봤을 때는 몇 명이었어?
열 명이었는데?
그래?
누가 구독 취소했나봐. 내가 구독했을 때 그 열한 명이었는데?
아닌데?
댓글 사람들이 달아줘?
어.
나 어, 어떤 백, 백 명 유튜브가, 유튜버가 그거 달아줬다?
어. 나,
좋겠지?
어, 나도 그 백 명 유튜브, 아니, 한 삼백 명 정도 되는 유튜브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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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정도면 진짜 좀, 응.
나한테 댓글 달아줬어.
우와, 대박이다. 나, 나는 한 백만, 백만은 되면 좋겠다.
내 거 채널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 해볼게요. 아홉 칸. 이 정도면 껌이지. 아, 제가
어, 열네 명이라는데. 열네, 열네 명인데.
어, 뭐야? 알았어요.
어나, 이거 조회, 총 조회수가 이백 회 넘었어.
응.
응? 구독자 열네 명. 누군가가 말, 누구? 사람들이 많이 눌러줬나 보다. 아니, 난,
어, 나도 빨리 삼만 명 되면, 나도 삼, 빨리 삼만 명 되면 좋겠다.
네. 나도,
어, 어떤 동생이 삼만 명 안 되면 게이래.
나도 원래. 네?
그, 그러니까 시청자분들 삼만 명 되게 해주세요.
나는, 나는 내가 네 채널 들어가서 구독해줄게. 근데 너 전화번호 뭐야?
응. 나 공일공 오팔칠이 이일일팔. 아, 맞다. 이거 녹화 중인데 나가면 안 되지?
응.
죄송합니다. 전화는 날아 해주지 말아주세요.
공일공 뭐?
오팔칠이
그 다음. 그 다음.
이 이 일 일 팔 팔 팔 일 일 팔.
잠깐만. 이게 두 번 안 오는데. 어, 온다.
너 이거였어?
어.
이게 끊어. 이세카 이세 하치가 녹화 끄겠습니다.
난 간다.